요즘 위에 좋게 하라고 바나나가 좋다고 해서 먹고 있고요. 그리고 유산균. 이거 하루에 한 개씩 아침에 일어나자 먹고 있습니다. 이거 먹으니까 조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라미지액 이거를 공복에 먹고 있습니다. 아침 공복이랑 저녁 자기 전에 공복일 때. 제가 아침부터 이렇게 분주한 이유는 제가 위염이 있기 때문인데요. 위염이 있어서 뭐든 조금 먹어도 배가 부르고, 그래서 제가 먹고 싶은 과자도 못 먹고 있어서 이 위염을 빨리 치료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위염 치료기 1탄 일주일간의 제 식습관을 보여드리고 어떻게 개선해 나가고 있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위염만 있는 게 아니라
서방님 뭐하고 계신가요?
안구건조증도 있답니다.
나 눈 아파서 일찍 잔다.
사실 제일 힘든 게 이 안구건조증인데요. 이것 때문에 일도 그만뒀을 만큼 진짜 눈 뜨고 있는 것도 정말 힘들고 아픕니다.
종이는 잠에 들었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벌써 화요일입니다. 오늘 아침도 아침부터 위에 좋은 것들을 챙겨 먹으려고 하는데요. 위에 좋은 라미나지 액이랑 락토핏 이번에 산 거를 먹고 있습니다. 이게 먹으니까 그래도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약국에서 받아서 먹고 있고, 이거는 PX에서 제가 사서 먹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좀 관리를 안 하고 있다가 이제는 진짜 이렇게 가다가는 진짜 건강 이상이 생겨서 뭐가 이제 위염이 아니라 만성으로 넘어가고 위에 피도 나고 피도 나고 막 그럴 것 같은 생각에 이제 쿠팡으로 건강한 식재료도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토마토랑 버섯이 그리고 양배추가 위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기도 사왔습니다. 요즘 가공육을 너무 많이 먹잖아요. 그것 대신 가공육이 아닌 생고기랑 이 버섯이랑 이런 걸 삶아서 쪄서 먹으려고 합니다. 토마토가 뉴스 보면은 다 어디에 좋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대왕 토마토 많이 샀고, 양배추는 즙으로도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서 오늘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시작한 게 있는데, 그냥 식당에서 먹으면은 배가 많이 불러도 그냥 계속 먹더라고요. 돈도 많이 들고. 그래서 이제는 도시락을 싸먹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조금 먹어야겠다. 그리고 위에 좋은 것들을 먹어야겠다 라는 것을 다짐하면서 도시락을 싸봅니다. 양배추도 싸보는데요. 양배추를 쪄서 가져가는 것도 좋다고 생각했지만, 근데 양배추는 전자레인지로 조금 돌려서 먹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야 무슨 위에 좋은 영양소가 많이 안 날아간다 그래가지고 양배추도 싸서 이렇게 점심을 챙겨서 가려고 합니다.
건강한 것들 이렇게 가방에 넣어주고, 그리고 쌀도 있어야 되니까 야채죽을 <laughs> 넣어줍니다. 그리고 또 눈이 아프잖아요. 제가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또 시작하고 있는 게 있는데, 휴대폰을 보는 것 대신 차라리 노래를 듣자 해가지고 노래를 듣고, 또 위가 안 좋으면 장이 안 좋은가요? 그래서 물도 많이 먹고 그러고 있습니다. 장이 좋아지게요. 그리고 이제는 죽을 먹을 점심시간이 됐는데 저희 회사에 과자가 좀 있어요. 이 유혹을 이겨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위 질환에는 뭐 설탕이라든지 밀가루가 안 좋잖아요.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초식동물처럼 이런 죽 같은 거나 양배추나 이런 거나 먹으면서 좀 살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살아보면서 느꼈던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위에 좋은 것 중에 가장 좋은 거는 적게 자주 먹는 것이다. 그래서 많이 먹지 않고요. 적게 먹더라도 배가 부르기 전까지, 그리고 자주 먹는 거를 택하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야채죽은 다 먹어버렸네요. 그리고 또 하고 있는 습관은 서서 일하기입니다. 점심 먹고 이렇게 서서 일하고 있으면은 소화가 좀 되더라고요. 이제 쉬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는 쉬는 시간에 이렇게 나와서 <laughs> 걷고 있는데, 오늘은 밀가루를 이겨내지 못하고 먹었습니다. 근데 너무 맛있어서 이걸 이겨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늘. 아무튼 그래도 위에 좋은 것들 많이 먹었으니까. 그런데 입이 터져서 <laughs> 또 계속 먹고 있는 저의 모습. 그렇습니다. 뭐 인간은 뭐 계속 실수를 반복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습관들이 모여서 위가 안 좋아졌겠죠. 오늘을 저녁은 위안을 삼기 위해서 고기와 버섯 이렇게 삶아서 먹기로 했습니다.
활용정점은 만두. 소화가 안 되지만 오늘은 사치를 좀 부려볼게요. 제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것이 만두이기 때문입니다. 풀무원에서 왕교자가 나왔더라고요.
내 돈 내산입니다.
그래서 한번 찜기로 끓여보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바로 만두인데요. 조금이라도 먹기 위해서 이렇게 찜기에 넣어서 같이 먹기로 했습니다.
위에는 치즈를 뿌렸고 이거는 허닭의 닭가슴살입니다.
좀 허술한데 이거는 찍.
한 3분? 3분 돌리면 됩니다. 소화도 잘 되고요. 살도 빠지고.
먹어.
아내하고 이렇게 같이 식사를 하고 있는데 저와 아내의 식단은 조금 달라졌습니다.
총에 운동 마치고 통닭 먹자 이러면.
아내는 먹고 싶은 걸 먹고요. 저는 자제해서 먹고 있는데 그래도 라면을 옆에서 먹으면은 못 참죠.
운동하지 마라. 저는 그래서 이렇게 새우탕을 조금 먹습니다.
늘 심심한 것만 먹다 보니까 이거 먹으니까
상당히 자극적인 맛이네요.
맨날 자극 없는 것만 먹다가.
주말에 양념통닭 하나 먹어야겠네요.
새우탕은 그냥 요기로 먹은 거고요.
얼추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직 이건 안 익어서 이제 익혀서 먹으려고 합니다.
짜잔! 뒷다리 돼지고기와 만두와 양파와 버섯입니다. 제가 진짜 만두를 좋아하는데 위가 안 좋아가지고 좀 참고 있습니다. 뒷다리 고기 삶아 먹어도 사실 전 굽는 것보다 이렇게 삶아 먹는 것도 좋아합니다. 근데 만두를 많이 먹기 위해, 제가 만두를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앞으로 많이 <laughs> 만두를 먹기 위해 위를 건강케 하기 위해 도전 중입니다.
그래도 요즘 몸에 변화가 있었는데요.
죽 먹고 딱 잤는데 이게 소화가 진짜 잘 되더라고요. 죽을 다 먹지도 않았어요. 하나짜리인데 그거를 넣어도 배가 이렇게 눌리는 게 없고 팽만감이라든지 일어났을 때 왼쪽 가슴이라든지 이쪽이 아픈 게 없었고요. 그래서 저녁에는 뭐 엄청 늦은 시간까지는 뭘 먹지 않겠다, 속이 편한 걸 먹겠다, 최대한 과식하지 않겠다, 이 세 가지 원칙을 지키면서 오늘은 이렇게 건강하게 먹습니다.
그리고 또 시작한 게 밥 먹고 바로 누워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산책 나가는 것, 그리고 운동하는 것을 습관으로 갖게 되었습니다.
온, 완. 오, 완.
지금까지 위가 안 좋아졌던 이유들이 건강에 나빠지는 원인들을 계속하고 있었으니까 이제 좀 좋아지려고 합니다.
근데 공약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일반 찍으시고.
그리고 또 치핵이 있잖아요, 제가. <laughs> 그래서 이 좌욕을 하는 게 어떤 연고를 바른다든지 그런 것보다 이 좌욕이 제일 효과적인 것 같더라고요. 혹시 같은 질환이 있으신 분이 있거나 그러시다면은 매일 좌욕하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어느덧 벌써 금요일 저녁입니다. 이제 오늘은 죽을 먹어야겠다. 왜냐하면은 고기를 굽고 있거든요. 이렇게 쪄서 먹는 게 가장 소화가 잘 되고 좋지만 그래도 가장 맛있는 건 구워 먹는 거잖아요. 오늘은 아내랑 오랜만에 같이 같은 식단을 먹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죽이랑 속에 편한 찐 것 위주로 먹으려고 합니다.
내 빵 먹고 있는 거
그리고 다음 다음 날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토마토를 싸서 간식으로 배고플 때 먹으려고 합니다. 과자나 이런 거 먹는 것보다 낫잖아요. 그리고 또 생긴 습관이 하나 있는데 아침을 꼬박꼬박 조금이라도 먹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위가 비어져 있으면 위액도 나오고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됐든 조금이라도 먹는 습관을 갖고 있습니다. 점심은 치팅데이로 소갈비살을 먹었습니다. 그래도 맨날 죽이나 심심한 것만 먹을 순 없잖아요. 이렇게 <laughs> 소갈비살에 돼지갈비에 이렇게 푸짐하게 주일에는 이렇게 먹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먹었습니다. 이거 먹는다고 그래도 점심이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그런데 역시 주말에는 먹을 게 많다. 간식이 많다. 뽀또랑 두유랑 초콜릿이랑 눈에 띄는 게 참 많네요. 이것도 유혹을 이겨낼 수 없잖아요.
그리고 저녁엔 또 그 번개가 생겨서 치킨까지 먹었습니다. 근데 이게 그래도 평일에 이렇게 노력하고 제가 뭐 다이어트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이런 걸 먹으면 확 안 좋아진다 그런다기보다는 적당히 먹어주면은 괜찮다. 이렇게 일주일간의 제 위염 그리고 외 기타 건강 상황들을 일기로 남겨봤습니다. 여러분 모두 같이 건강한 삶을 살기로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호자까야의 일기였습니다.